안녕하세요. 최미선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적 치유란 무엇인가 지난 시간 그것을 살펴보았고, 오늘은 상처로 인하여 삶에 나타나는 반응은 또 무엇이 있나 그것을 간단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상처로 인해서 나타나는 반응 중에서 가장 흔한 것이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대인관계의 어려움이 가장 보편적으로 호소하는 증상입니다. 이들 안에서 나타나는 두 가지 극단적인 대인관계의 모습은 지나친 지배의 모습과 또한 지나친 의존의 모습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지배의 모습 경우에는 지배하는 사람의 경우 어떠한 상황에서든 자신이 왕처럼 지배하려 할 뿐 아니라 모든 것을 간섭하려고 한다. 그리고 자신이 간섭하고 있을 때에만 안정감을 느낀다. 만약 이런 사람이 아버지가 된다면 그 집안에는 다른 사람의 의견은 없고 오직 아버지의 생각과 뜻대로 모든 집안 식구가 움직여야 한다. 만약 자녀들이 아버지 앞에서 다른 의견이라도 내세운다면 아버지는 자신이 자녀들에게 거부당하고 있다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되어 이러한 상황을 용납하지 못한다. 이렇게 지배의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다른 성향은 지나친 의존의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게 상처의 결과이지요. 자신의 뜻과 생각은 전혀 없고 어릴 때는 부모의 의견대로 살다가 자라면서 친구의 의견대로 움직이고 결혼 후에는 배우자의 의견대로만 움직이는 지극히 피동적인 삶을 나타낸다. 이런 사람이 자신이 의존하는 배우자에게 실망감을 느낀다면 온 천지가 무너지는 절망감 속에 빠지게 되고 새로운 누군가 의지할 대상을 새롭게 찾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게 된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상대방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마음 안에 두려움이 가득하다. 이런 상처들로 인해서 우리가 대인관계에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완벽주의의 어떤 실수를 용납하지 못하는 완벽주의의 강요와 요구를 당한 자녀는 자라면서 강박성 인격장애의 성향을 나타내게 됩니다. 또 부모가 권위적인 부모, 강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들은 분노 조절 장애가 또 나타나게 되지요.
또 자녀를 심하게 징벌하고 징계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들은 죄책감에 시달리고 책임 회피 성향을 강하게 나타냅니다. 또 부모가 자녀를 방치하는 상황 가운데 교육을 하고 기르게 되면 아이가 우유부단하거나 정서적인 마비 성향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환경 가운데서 내가 원하지 않든 원하든 환경 가운데 이러한 상처들로 인해서 대인관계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또 이런 상처들로 인해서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결여되게 됩니다. 삶에 있어서 바른 자존감을 가져야 하는데 혹자는 이와는 전혀 반대로 매우 교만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 그리하여 다른 사람에 대해 매우 비판적인 태도를 가지고 자신보다 나아 보이는 사람에 대해서는 별것이 아니라는 증거가 나올 때까지 깎아내린다. 또한 사람들에게 자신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 무진장 노력을 기울인다. 그러면서도 상대가 조금이라도 이상한 태도를 보이면 즉시 하는 말이 네가 나를 무시해? 이런 태도가 드러나게 돼 있다고 합니다. 보통 자기 스스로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일수록 본인이 주장하는 내용을 상대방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지나가는 사람 다 붙들고 물어봐라. 내 말이 틀린가 네 말이 틀린가 이런 얘기를 자주 하지요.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남에게 자기가 주장하는 내용을 인정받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못 참는 성향을 가질 때 그런 반응들을 주로 나타냅니다. 또 삶에 대한 부정적인 말과 태도가 드러납니다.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을 모두 다른 사람, 부모 혹은 세상의 모순 탓으로 돌리기에 누군가에 대해 원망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하나님마저도 그에게는 서운하고 불공평한 분으로 인식이 되고 그 안에 잠재되어 있는 분노는 매우 잔인한 성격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네 번째는 우울증과 강박적인 사고방식. 이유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상태를 느낀다. 하지만 이유 없는 우울증이란 없다. 반드시 원인이 있다. 또한 강박관념은 신경이 쇠약해지면 더욱더 심해진다. 신경이 쇠약해진다는 것은 신경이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다는 말인데 과연 우리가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게 하는 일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죄책감이다. 이런 죄책감이 계속 지속되고 해결되지 않음으로 인해 신경은 더욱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 강박적인 증상 역시 점차 확대되어 간다. 결국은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상태까지 심한 경우에는 이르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결여됩니다. 왜곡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그의 눈이 바로 되기까지는 하나님의 모습이 결코 바르게 이해되지 못한다. 입으로는 하나님에 대해 많은 말을 할 수 있지만 깊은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해 가지는 인상은 심히 부정적이다. 일관성이 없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하나님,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것을 재미로 하는 것 같은 잔인한 하나님, 멀리서 팔짱을 끼고 사람들의 고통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 항상 나에 대해 불만이 가득하셔서 인상을 쓰고 계시는 하나님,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나를 지겨워하시는 하나님, 이런 숨겨진 마음의 느낌 때문에 심한 영적 의심과 공격을 자주 받게 된다고 합니다. 또 여섯 번째, 영적 삶의 굴곡과 침체 현상이 나타나는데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신앙의 태도가 항상 주변의 상황에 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기복이 심한 굴곡 현상을 보인다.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는데도 생활 속에 어려움이 생기면 항상 근본적인 회의에 빠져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를 의심하게 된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등등의 유아적 상태에 의심하는 신앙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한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이런 놀라운 은혜와 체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에 묶여 있고 하나님에 대해 왜곡된 생각을 하게 된다거나 삶 속에서 고쳐지지 않는 죄의 습관을 지속해 나가는 부분이 공존하게 된다. 그리하여 그의 마음은 항상 갈등을 겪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에 들어오지만 더 이상 진전은 되지 못한다. 이것이 상처로 인해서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이러한 여러 가지 안 좋은 현상, 또 신앙이 성숙해져 가는데 방해되는 현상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우리 내면의 상처는 반드시 치유가 일어나야 되겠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육신의 질병만 치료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혼, 육의 질병을 치유하시는 전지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치유와 기쁨과 회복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내 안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상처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왜곡된 시각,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내 잣대로, 내 기준으로, 잘못된 기준으로 바라보는 그 시각 때문에 얼마나 영적으로 내가 많은 손해를 보면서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마귀가 나를 속이고 나를 공격하고 유혹을 하지만 그것이 분별도 되지 못한 채 늘 갈등을 겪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마음에 생겼다, 또 은혜가 받으면 회복됐다를 반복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이런 상처가 말씀으로 치유가 일어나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회복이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늘비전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